자, 안녕하세요. 알씨라이프입니다. 세이버투스 오랜만에 사진 찍네요. 그동안 품절이었는데요. 또 슬슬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제조사가 멈추지 않은 이상은 여러분들께 계속 공, 어, 공급이 되겠죠. 자, 알씨라이프에서는 이렇게 지티쓰리비, 엠아이씨 같은 지티쓰리비와 함께 어, 파워, 그 다음에 힘, 그러니까 힘, 스피드, 어, 그 다음에 밸런스를 갖춘 어, 세이버투스를 여러분들 팔고 있습니다. 자, 뭐 구형과 신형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구형과 신형이 아니라 지금 대륙적으로 나오는 제품과 홍콩 쪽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둘 다 뭐 홍콩도 대륙인데 걔들이 이제 전 세계로 뿌렸을 때 어, 바디가 두 가지 모양이 나오는데요. 저희들은 이렇게 세이버투스, 그 다음에 대륙판, 없을 때는 대륙판도 사는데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똑같아요. 자, 아노다이징 처리만 색깔 다를 수 있겠지만 똑같은 걸 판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영상 잠깐 찍어주시고요.
예. 오.
자, 따라가야 됩니다. 되게 빨라요.
예, 예. 오.
보이나요? 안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이는데요?
너무 빨라서 나눠서 좀 나눠서 브레이크 잡힐 거예요. 이게 너무 세요, 솔직히.
음.
제품이 너무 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와보셨어요?
예.
퍼센트를 누르시면요, 이피 포, 이 포인트 있지, 이 포인트. 이 포인트를 지금 오른쪽 왼쪽이 백으로 돼 있는데 얘를 오른쪽 왼쪽 백이 잠깐만요.
음.
어, 어 오른쪽 왼쪽 백인데 오른쪽 왼쪽 백보다는요, 자, 다리 걸쳐놓고 조금 팔십을 낮추는 게 좋아요.
예.
팔십. 자, 다시. 아, 조금 팔, 구십으로 할게요. 구십.
음.
그렇죠? 구십. 좌우는 구십으로 해가지고요. 서보에 물이 안 가게끔 하는 거예요. 서보 물이 안 가게끔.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입력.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페이지, 두 번째 전진이 백 퍼센트예요.
아.
브레이크도 백 퍼센트네요. 너무 세요. 이럴 때는요, 다시 버튼 누르면은 앞에 하고 뒤에 백이니까 이걸 앞에를, 어, 앞으로 가는 거를 팔십.
음.
자, 육십오. 그래서 배터리 오래 가거든요.
예.
네, 후진을 육십 정도. 자, 다시 한번 불려볼까요? 살짝?
음.
이렇게. 자, 볼까요?
좀 부드럽게 이렇게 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 넓은 데서는요, 이렇게 굴리시고요.
네.
뭐 일부 좀 청구할 때는 육십오, 칠십, 육십오에서 육십 정도 이렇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너무 빨라요. 차가 너무 빨라가지고 여러분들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자, 이상 알씨라이프였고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세이버투스입니다. 끝!
예, 감사합니다.
끝. 네. 네.
안 그래도 너무 빨라가지고.
그리고 예. 그렇죠. 어, 잡으세요. 가시죠. 아, 이제 굴려보세요.
네.
네. 우리 회원님 제 주행이네요. 자, 직진 안 나올 때는 약간 왼쪽 갈 때는 왼쪽에 반대쪽 요거를 뿅 한 번, 두 번 정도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음.
입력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오고. 자, 브레이크. 오케이, 이 정도로.
어, 네.
아까 너무 빨랐죠?
네, 아까 너무 빨랐어요.
그러니까 너무 빠르면 위험하고 그게 무슨 시합 나간 선수 아니군요. 이렇게 하셔야지 안전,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오늘 토요일 여섯 시인데요. 예, 즐거운 토요일 저녁에도 알씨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세이버투스였습니다. 끝.